성경인물 열전 백구 편 여호와 이레를 알아볼까요? 창세기 이십이 장의 이 단어는 히브리어로 야훼 이레입니다. 야훼 이레에 가깝게 발음되죠. 야훼는 여호와의 음역이에요. 여호와 이레는 여호와께서 준비하시리라 또는 보신다는 뜻입니다. 더 정확히는 보여주신다 또는 보고 계신다에 가깝죠. 이삭 중심이면 보고 계신다, 숫양 중심이면 보여주신다로 이해하면 돼요. 창세기 이십이 장엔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는 명령에 순종하려던 이야기가 있죠. 아브라함이 이삭을 죽이려는 순간 하나님은 천사를 보내 막으시고 숫양을 준비하셨어요. 아브라함은 그곳을 여호와 이레, 즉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불렀습니다. 이는 아브라함의 믿음을 시험하신 하나님의 시험이었고 그는 순종하여 가장 소중한 것을 드리려 했죠. 그 순간 하나님은 숫양을 준비하심으로 긍휼과 예비하심을 보이셨습니다. 이래 하나님이 준비하신 숫양은 곧 예수님을 예표합니다. 장차 예수님께서 이삭 대신 죽은 숫양과 같이 모리아산에서 십자가에 달려 속죄 제물이 되실 것을 예표한 것입니다. 여러분도 속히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고 자녀 삼아 주시는 하나님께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아멘. 마라나타.